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베소서 1장 12절의 말씀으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 지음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고 있습니까? 오늘은 그의 영광의 찬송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문에 보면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11절에 보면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것을 자기가 뜻하시는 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계획을 따라 예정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상속자가 된 우리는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삶을 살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2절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 중에 찬송합니다. 그가 행하신 놀라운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의 통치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의 인자와 자비가 영원하고 만왕의 왕으로 통치하실 것입니다. 13절에서 14절에 보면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고 구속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받은 자들이 모두가 불러야 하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이 울려 퍼짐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온 열방에 전파될 것입니다. 세상의 끝날이 다가올수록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행하실 놀라운 비밀을 우리는 더 깊이 알아갈 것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도 계속해서 찬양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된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 삶의 모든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고 그의 주권과 통치에 대해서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 있게 하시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게 하심으로 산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찬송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찬송하게 됩니다. 또한 그것을 통하여 일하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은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아버지의 영광을 찬양해야 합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그의 영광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